주님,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저희들에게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셨으니 주님 발자취를 따라 주의 음성을 따라 금년 한 해 복되게 인도받는 한 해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예, 이천이십오 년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해서 첫 번째 금요 기도회 오신 것 환영합니다. 어쨌든 도장 하나 찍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예, 금년에 어쨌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믿음의 도장을 잘 찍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성공하셨습니다. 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길이 되신다. 예수님은 길이요 라고 말씀하시죠. 또 요한복음은 도가 왔다. 도가 왔다고 말하지. 도라는 말이 길이란 말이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길이 되신 분이고 길을 열어놓으신 분입니다. 아, 그 예전에도 한번 영상으로 보신 기억이 있으실 텐데, 그 인도의 아주 시골 마을에 읍내를 가려고 하면 이 동네에서 이 바위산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에, 그거를 돌아서 팔십팔 킬로미터를 걸어갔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만 뚫리면은 그렇게 멀지 않은 바로 직선인데 그게 아니니까 이 산이 막고 있으니까 이 마을에서 이렇게 뺑뺑뺑 돌아가지고 팔십팔 킬로미터를 가야 읍내 갈 수 있는 거예요. 읍내에 가야 병원도 있고 뭐 물건도 살 수 있고 그게 얼마나 불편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바위산을 이제 넘어 다니는데 너무 위험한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또 죽기도 하고. 근데 여기 다스라트 만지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아내가 아마 무슨 일 때문에 그 돌산을 넘어가다 그만 떨어져서 다쳤습니다. 많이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병원에 데려가면 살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이 돌아가다 보니까 옛날에 뭐 또 뭐, 뭐 택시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업고 가야 되고 뭐 마차로 가야 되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빨리 갔으면 살 수 있는데 그렇게 가다 보니까 아내가 죽었습니다. 이 사람이 원수 같은 이 산, 내가 손 좀 보리라 생각하고 그때부터 이 사람이 이 바위산을 내가 이걸 뚫어서 길을 내겠다고 망치 하나 들고 정 하나 들고 그 당시에 뭐, 뭐 다른 뭐 어떤 도구들도 없었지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 바위산을 깨뜨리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조롱했습니다. 참 말도 안 되는. 저 며칠 하다 말지. 근데 이분은 정말 아내를 잃은 이, 이 슬픔과 또 정말 우리 아내처럼 아내를 잃은 그런 가정이 또 만들어지면 안 되겠다고 길만 나면 살 수 있는데 그래서 길을 뚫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젊어서 시작을 해가지고 천구백팔십이 년, 이십이 년 동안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만 바위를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구백십오 미터의 바위산을 뚫었습니다. 평균 이에서 삼 미터, 평균 폭은, 폭은 이 미터, 삼 미터 바위, 그 다음에 깊은 데는 최고 깊이는 구 미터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내는 게 아니잖아요. 바위를 깨뜨려서 그래도 이렇게 평, 그래서 놔야 되니까. 그래서 이십이 년 동안에 이 길을, 이 망치 하나 가지고 정 하나 가지고 길을 만들어서 정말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과 뭐 조금만 몇 킬로만 가면 될 수 있는 것을 팔십팔 킬로미터 돌아가던 것이 이 만지란 분이 이십이 년 동안 자기 인생을 다 바쳐서 그 길을 하나 뚫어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다니면서 정말 엄청난 생명의 은혜, 또 정말 여러 가지 은혜를 누릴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만지 씨는 이십이 년 걸려서 이 길을 뚫어서 읍내어, 읍내어로 가는 길을 뚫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큰 혜택을 주게 되었죠. 근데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탁 막혀 있었는데 이건 수천 년이 지나도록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못 뚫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길을 뚫어 주셨다. 이 가로막힌 죄의 담을, 죄의 암벽을 뚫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다. 이 히브리서 내용이 그겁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다. 이 길을 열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우리가 다른 건 몰라 예수님이 뭐 하신 분이지? 아, 예수님이 길이다 여기시면 돼요. 우리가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길, 예수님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길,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곤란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벗어날, 벗어, 벗어날 수 있는 길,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다. 길이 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길을 닦았어요. 어떻게 닦으셨을까요? 오늘 보니까 휘장. 본래 이제 휘장이란 말이 하나님의 성소가 있으면 그 못 가게 휘장이 딱 있는데 이 휘장은 뭐 황소 두 마리가 막 옆에서 끌어도 안 찢어질 만큼 견고하게 짜 있다. 그러니까 이건 인위적으로 찢을 수 없는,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 그 이게 열려지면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잘 짜놓은 거예요. 이게 막혀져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벽이 탁 가로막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휘장을 찢어놓으셨다. 십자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 성경에 보면 휘장이 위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져 버렸다. 왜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예수님 피 흘려주심이 이제 길이, 이 죄의 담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 난 겁니다. 길이 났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십 절에 보시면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신이라. 휘장이 찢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휘장이 찢어지듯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이 길이 확 열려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은 누구도 못 만드는 거예요. 왜? 예수님처럼 죄 없으신 분이 자기 몸을 찢어야 되는데 이 땅에 죄 없는 사람이 없어요. 죄인이 자기 몸 찢는 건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그 어제 이제 그 저희가 좀 쉬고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그 사이 딸하고 전화가 와가지고 뭐냐 해서 우리는 쉬고 있다. 쉬지 말고 영화를 하나 봐라 그래. 영화를 하나 봐라 그래. 그럼 추천해 줬습니다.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가 있으니까 가좀 보세요. 기독교 영화예요. 그래서 또 갔습니다. 가서 <laughs> 영화를 재밌게 봤는데 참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신의 악단이 북한에, 에, 북한에 이제 그 악단이 있습니다. 악단을 하는데 이분들이 탈북하려고 지금 준비를 다 갖추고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탈북을 했었고 탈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북한에서 외국에서 이, 그 이제 그 돈을 이제 좀 구, 우리 어렵다, 돈 좀 달라 그러니까 돈 준다는 거예요. 구호금을 주는데 뭐 이백만 달러, 엄청나게 뭐 이천만 달러 하여간 많은 돈을 줄, 주는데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종교 자유가 없지 않느냐? 교회 두 개 세워야 된다 했더니 뭐 세우겠다. 그러면서 말하면 그까짓 것 군인들 동원해가지고 뚝딱 세우면 되지 뭐 그까짓 그 교회. 근데 교회만 세워서는 안 되고 정말 그 교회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 교회 세워놓고 거기서 부흥회를 해라 하는 거예요. 부흥회.
그거를 보러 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거 뭐 일도 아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걸 만드는 겁니다. 북한에서. 해서 이제 빨리 그 이제 그 부흥회 하는 걸, 그래서 한국의 그 큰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보여줘요. 그 보여주니까 뭐만 손 들고 차니까 저렇게 하고 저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그럼 악단을 이제 수배한 것이 이제 이 탈북하려고 준비했던 이분들을 데려온 겁니다. 근데 이분들은 다 예수 믿는 분들인 거예요. 예수 믿으니까 탈북하려는 거예요. 예수 믿으려고 왔는데 부흥회를 하라. 이거 하라고. 이제 부흥회를 하니까 뭐예요? 이거, 이거 제대로 하려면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성, 와, 이분들은 북한에 성경 없다가 성경 주니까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리고 진짜처럼 하라니까 이분들은 진짜 하는 거예요. 울면서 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어, 이제 그 찬양도 합니다. 아까 불렀던 은혜 찬양도 막 이제 나오고, 여러 복음성가도 나오고, 부흥회가 요즘은 다 이제 부흥회하는, 저기 복음성가 하는 데니까 그런 이제. 그런데 놀라운 것이 뭐냐 하면, 이 북한의 이제 이 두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책임을 맡고 있는 이런 분들이 자기들도 거기 어떻게 끼어가지고 하다가 찬송 부르고 하다가 제대로 변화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처음에는 진짜처럼 한다고 하다가 진짜 변화가 돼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이분들이 자기를 희생하면서 이분들을 이제 탈북할 수 있도록, 이게 실제 사건이랍니다. 그냥 물론 영화하긴 했지만은 실화랍니다. 그래서 정말 그 북한에 있는 우리로 말하면 장교 정도 되겠죠. 그분들이 정말 그 이 저기 하려고 하다가 결국 이제 그들을 이제 그런 과정에서 영화가 참 재미 코믹하기도 하고 재미있고 그러면서도 본래 이제 영화를 만들면 조금 이렇게 희석시키는 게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 아주 교인들만 보라고 만든 것처럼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가서 보시면 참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뭘 말씀드리려면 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저 자유가 있는 남한으로 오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몇 분은 가고 이렇게 했는데 길이 없는 겁니다. 그 길을 바로 이분들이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는데 만들어서 그분들은 도망가게 하지만 결국 자기들은 희생을 당하게 되는 그 대가를 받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길이 열렸다는. 그러니까 그분들은 단지는 모르지만 뭐 영화에 그런 걸 다 소개하지 않지만 어쨌든 그분들 중에 탈북이 돼서 실화, 실화적인 그런 사건이 됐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길을 만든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에요. 어떤 아까 말했던 만지씨도 자기 이십이 년이라는 자기 인생을 전부 들여서 정말 그 길을 뚫어서 막혔던 담을 헐어버렸듯 예수님께서도 생명을 내어놓아서 놓아서 정말 그렇게 만든 거예요. 또 탈북하는 많은 분들도 보면 얘기 들어보면 정말 그, 그 일을 하다가 이렇게 단속이 돼서 어려움을 당하신 분도 있고, 또 북한에 넘어갔다 잡혀서 정말 어려움 당하는 분도 있고 참 그렇습니다. 길을 만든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죠? 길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다면, 누군가 정말 자기 희생을 통해서 길을 만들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닦여진 길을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보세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자, 예수님이 장, 당신의 피를 뿌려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을 만들었으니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자, 휘경을 찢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는 거예요. 길을 만들어 놓았는데도 길로 가지 않는다면, 만지씨가 이렇게 뚫어서 놨는데 옛길이 좋다고 팔십팔 킬로미터를 돌아간다면 이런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이 길로 나가자는, 길이 열렸으면 길로 가자는 거예요. 우리 믿음 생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길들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셨는지 몰라요. 그 길로 가자는 거예요. 기도를 열어놨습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기도의 길이 열렸다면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열려진 길로 나가지 않는 거예요. 구하면 주시겠다고, 찾으면 찾게 하시겠다고, 두드리면 열리게 하시겠다고 얼마나 주님이 약속하셨습니까? 기도의 길이 열린 거예요. 그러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축복의 길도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약속들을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몰라요. 그 말씀에 순종하면 열리는 겁니다. 그 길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길을 열어놓고 나갈 수, 우리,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다고 하신 이 주님의 약속은 믿음직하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이 세상 말 듣고 낭패당하는 분이 많이 있어요. 뭐 좋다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기꾼이네. 이게 뭐 전세 사기도 있고 무슨 사기도 있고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믿음직하십니다. 이 구원의 약속이 믿음, 이십삼 절에 또 약속하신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굳게 붙들으셔도 돼요. 세상 것들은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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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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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믿음직하기 때문에 주님 하신 말씀은 그냥 믿고 붙들고 흔들리지 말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교회를 필요로 하세요. 우리가 혼자 믿음 생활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같이 서로 격려하라는 거예요. 서로 격려하라. 어디 갈 때도 그러지 않으신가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누군가 같이 하면 아 정말 힘이 납니다. 우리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해야 돼요. 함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은 교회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내가 교회를 세운다. 왜? 함께 할 때 능력 있는 걸 알거든요. 함께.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돌아봄과 격려가 필요하고, 이십오 절에 보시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길이 열렸는데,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가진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모이기를 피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점점 이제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 그 코로나 이후로 많은 분들의 생각이 이렇게 달라졌지요. 코로나 때 이제 예배당에 못 모이게 되니까 불가피했던 것인데 사람들 생각에 아, 예배당을 꼭 가야 되는 건 아니구나라는 잘못된 생각이 자리 잡았어요. 교회 예배당에 안 가도 예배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불가피할 땐 예배당을 뭐 코로나 아니라도 못 오신 적도 아마 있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공식화됐다는 거지. 그래서 예배가 그때부터는 많이 이제 좀 소홀히 여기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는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는 너무 소중한 겁니다. 왜? 주님이, 이게 주님이 열어놓으신 거예요. 주님이 그 십자가로 주님의 이 휘장을 찢어놔서 하나님께 우리가 직접 나갈 수 있게. 만일 그 주님 십자가 아니면은 우린 여전히 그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누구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이나 이런 분들이 늘 대신 나가야만 됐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직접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하나님 앞에 직접 기도하는 자들이. 왜요? 예수님이 길을 열어놓으셔서 그래요. 길을 만들어 놓으셔서 그래요. 그러면 이 열린 길로 나와야 되죠. 세상은 어떻게 변하든지 하나님은 모이기를 펴는 어떤, 어떤 사람들의 습관, 이건 좋은 것이 아니다라고 말해요. 우리는 모여야 됩니다. 참 모일 수. 그리고 권하여 가까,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 그리하자. 권하라는 거예요. 뭘 권하라 할 거예요? 모이도록 권하라는 거예요. 나도 모이고 모이게 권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이는 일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이 축복의 길로 날마다 우리가 날마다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정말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보시면, 지난 우리 예배 때 영상 천이라고 하는 그분은 어떨까요? 늘 하나님, 그는 하나님을 늘 삶 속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은 얼마나 기쁨인지 뭐. 많은, 이제 그분은 기부 쪽에 이렇게 많이 하나님 주신 또 은혜를 주셔서 자기 재산 중에서도 뭐 육십억 이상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부를 했고, 그 다음에 정말 또 기부하는 일을 열심히 해서 팔일오 같은 때는 막 그 멤버들하고 같이 달려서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몇 킬로를 달리겠습니다. 그러면 기부해 주세요. 그래서 한 분이 몇 킬로를 달릴 때마다 기업이나 이런 데서 기부를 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정말 어린이를 위한 병원, 또 그 아주 희귀병 때문에 어려운 분들을 위한 병원, 이런 병원들을 많이 짓고, 또 소외됐던 독립유공자들의 후손들, 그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집을 짓고 얼마나 정말 큰 일 하는지 몰라요.
그분은 하나님께 나가시는 거예요. 늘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감격과 그 기쁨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 이렇게 나올 수 있을 때에 하나님께 나올, 나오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은 정말 큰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육 년 이 한 해는 우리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정말 주님이 열어놓으신 이 복된 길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열어놓으신 예배의 길, 기도의 길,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하신 축복의 길, 이 길로 내가 나갈 수 있게 하소서. 주님이 생명 바쳐서 생명을 버려 열어놓으신 이 길, 정말 축복의 길로 내가 나가는 삶 되게 하옵소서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이 길, 우리가 이 길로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죄의 담이 가로막혀서 나갈 수 없었던 이 길을 주님이 열어놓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사오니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은혜 보좌 앞에 나가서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믿음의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축복된 삶을 회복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저희들이 이 길로 나갈 뿐만 아니라 정말 권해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말고 그들을 권하라고 말씀했으니 우리가 다른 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가는 일에 좋은 선발대가 되고 그들을 돕는 자가 되어서 함께 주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길을 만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주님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정말 생명을 내어 버려주심으로 휘장을 찢어 놓으셨던, 그래서 길을 만들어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열어놓으신 그 길로 우리는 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예배 길로 나가고 기도의 길로 나가고 또 헌신의 길로 나가고 우리가 또 주님 앞에 순종한 길로 나가서 하나님의 축, 열어놓으신 축복의 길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